매일 고객님이 보내주시는 식사 내용에 대한 인증샷은 고객님의 다이어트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며 고객님에게도 강한 의지를 불러일으켜서 다이어트 114에서 진행하는 다이어트 성공을 이끌 수 있습니다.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매일 식사나 간식, 디저트, 회식 등 드시는 모든 음식에 대한 인증샷을 다이어트 114로 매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 114, 나의 다이어트를 성공하게 도와주는 강한 서포터입니다. 다이어트를 통한 성형 효과를 기대하면서 오늘도 파이팅! 오늘도 힘드셨습니다. 바디 114 다양한 프로그램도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체지방 개선과 탄력 있는 몸매를 위한 다이어트 114, 근력 향상을 위한 피트니스 114, 유연성, 다이어트 향상을 위한 필라테스 114, 유연성, 다이어트 효과를 위한 댄싱 114, 근력 이완과 자세 교정을 위한 마사지 114, 정말 다양하죠. 정말 착한 가격, 종목별 월 2만원으로 즐겨보세요.